세상의 안쪽 신과 이상의 도시 명주의 놈이 나타났네. 혁명을 꿈꿔 마치 허균 내 놈처럼. 그리고 이렇게 떠들겠지. 하늘이 재능 있는 사람 내려탄다. <laughs> 가문과 과거로 한정하지 마라. 어찌 이런 위험한 사상이 있을까? 어찌 이런 놈들이 명주에 있을까? 세상의 안쪽 신과 이상의 도시 명주의 놈이 나타났네. 명주의 놈이 나타났네. 내 꿈은 야망의 저편, 권력의 정점, 계급의 최정점 때문에 놈을 없애야만 해. 위험한 사상혁명을 꿈꾸는 놈들, 허균을 만나게 해서는 안 돼. 내 꿈을 위해, 권력을 위해. 가난한 자는 더욱 가난하고 권력자는 더욱 부유케 하리라. 세상의 안쪽 신과 이상의 도시 명주의 놈이 나타났네. 허균의 분신 홍길동을 꼭 죽여라!